한다고? 물고기 배불러.
응. 어씨, 이거 잘 안 보이는데?
새들이
엄마한테 안 보이나?
어, 어, 잘 보인다.
너무 많아. 수연아, 봐봐.
와,
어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내 다 커?
어, 근데 너무 징그럽다.
가자 이제. 어, 물고기 더 봐 그러면.
와.
물고기 엄청 크지? 우와.
고기 반 물반이네. 우와.
물고기 더커.
음. 쟤네 엄청 뚱뚱하다.
저 오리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게 뭐야?
얘네도 엄청 뚱뚱해.
오리.
오리 맞아?
응.
이거 먹는다.
응.
또 물고기 다 먹는다. 또 물고기 밥 먹는다.
물고기 밥 없어. 다 먹었어.
물고기 먹어.
아, 저기 쬐그만 물고기 엄청 많다, 수연아. 여기 보니까. 여기 쬐그만 물고기도 엄청 많다.
와, 여기 아주 명당이구만.
어.
네? 한 다섯 대 했나 봐.
동영상이야.
응.
동영상이라고.
아니 에어컨을 막 세 대 하고 그러던데.
여러분, 여기는 경찰, 경전철 새말역입니다. 새말역. 어, 새말역인데요. 와, 여기 한번 보세요. 완전 고기 반 물반입니다.
물고기 없다.
예, 여기 비둘기가 앞에 있어도 날아가지도 않아요. 사람을 보고 이렇게 날아가지도 않는답니다. 여기 완전히 고기 반 물반입니다. 와,
아니, 시험해로? 시험 안 되나?
와, 백 마리도 넘을 것 같아요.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운동도 하고, 네, 고기 구경도 하고, 아주 여기 사시는 분들은 행복할 것 같아요. 와, 여러분 기회 되면 한번 꼭 와보세요. 너무너무 좋아요.